되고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인스피릿 안녕. 아, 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안녕. 아, 안경 자국 났다. 안녕하세요. 할로 할로. 필터를 이걸로 해야겠다. 유튜브 잘 봤나요, 여러분? 안녕. 감사해요. 저는 지금 방이에요. 집 방에 와서 오늘도 스케줄을 하고 아까 저녁에 들어와서 지금 방에서 인스타 라방을 켰습니다. 아이, 코가 너무 제 안경 자국 남았어. 안녕. 인스피릿 들어올 때까지 살짝 인사 먼저 타임 할게요. 팬분들 안녕하세요. Hi. 제 얼굴 잘 보이시나요? 두둥, 두둥, 두둥. Hello. 필터 딴 거 걸어볼까요, 한번? 이게 낫나? 안녕하세요. 인스피릿. 유튜브 잘 보셨나요? 쫑튜브? 성종튜브 잘 보셨나요? 어땠어요? 어땠나요? 성종튜브. 미미쫑이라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생겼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팬분들이 잘생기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필터 안 해도 예쁘다고 쫑티비 봤어요? 어땠어요? 아직 이름은 정하지 않았어요. 아직 성종튜브 오늘 제가 이제 인피니트 채널로 올렸잖아요. 아직 개설은 전이고 일단은 <laughs> 영상 그대로 간보기 영상으로 공개를 했죠. 네, 데스티니 진심 웃겼다고. <laughs> 제가 또 데스티니를 정말 거기 신사옥 앞에서 거기서 쳤습니다. 쫑튜브 너무 재밌었다고. 울림이 드디어 정신 차렸나 <laughs> 싶었어요.
<laughs> 네, 지금 다들 저랑 같이 제 개인 유튜브 담당하시는 PD님, 그리고 또 팀장님, 또 이제 매니저님, 그리고 저, 그리고 이제 회사 직원분들, 그리고 또 사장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신경 써주고 있어서 기대가 돼요. 저도. 채널 이름 그냥 이성종도 좋아요. 시크하게. 이성종. 레몬 청년도 좋다고. 네. 그래서 지금 다양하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직 채널 이름을 아직 정하진 않았어요. 이제 대략 구도는 어느 정도 나왔는데 우리 또 팬분들이 원하는 이름이 있을 수도 있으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정말 많이 올려줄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볼게요. 일주일에 한 개 정도는 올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이제 그쵸. 유튜브 재밌었다고 다들 해주니 너무 고맙네요. 다행이다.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유튜브 댓글 보세요라고. 네, 유튜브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고 있어요. 하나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팬분들이 또 저에게 이렇게 많은 애정과 또 관심을 주신, 폭발적인 관심을 주니까 제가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와, 쫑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주라고. 오빠 쌩얼이에요? 네, 지금 쌩얼이에요. 사실 지금도 쌩얼이지만, 제가 그 유튜브 촬영 그 0편 오늘 공개됐잖아요. 성종튜브, 울림 고인물이라고. <laughs> 네, 그래서 그거 정말 촬영인지 모르고 정말 미팅인 줄 알고 정말 갔어가지고 안경 쓰고 그리고 정말 추리하게 잠옷 입고 이래가지고 정말 전 찍을 줄 몰랐어요. 근데 재밌게 너무 나와서 다행이에요. 저도 봤거든요. 편집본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우리 PD님, 팀장님, 울림 식구분들 너무 고생하셨죠. 귀엽다고. 어머, 오빠 쌩얼인데 태상 이쁘네요. 하트. 피부 진짜 좋다고. 제 모공이에요, 모공. <laughs> 네, 재밌게 봐주셔서 다행이에요. 걱정 많았는데. 그래서 사실 유튜버가 약간 라이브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계속 갈 것 같네요. 또 팬분들이 원하는 거 있으면 또 저는 또 적극 방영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전 그거 잠옷인지 몰랐다고. 저는 그게 사실 잠옷으로 나온 건데 제가 외출복으로 <laughs> 입을 때도 있어요. 연습하러 나올 때던가. 네, 그럴 때. 그때 이제 사옥에서 제가 연습이 있어가지고 연습 끝나고 미팅하자 그래서 미팅하려고 나갔는데 그게 이제 촬영이었죠.
네. 근데 좀 왜 담벼락 앉아있던 거냐고. 아, 제가 그 담벼락에 앉아있었던 이유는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피디님이랑 이야기하다 보니 앉아서 인터뷰하게 됐어요. 또 피디님이 거기 앉아서 한번 인터뷰하자고 편안하게. 거기가 신사옥, 저희 사옥 말고 신사옥 하나 있거든요. 거기 앞에 담벼락이에요. 정말 그 느낌이 나죠. 옛날 느낌, 옛날 우리 리얼리티 느낌이 좀 나긴 하더라고요. 그 담벼락 느낌이. 제가 촬영 보는 오늘 보니까. 무슨 연습했어요? 연습한 거 비밀. 유튜브 직접 관리하시는 거예요? 회사에서 같이 관리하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출근 전 브이로그, 스킨케어 루틴, 댄스 영상 등등 뭐든지 좋다고 하시네요. 베이킹하기, 나리 산책, 요리 영상 등등 컨텐츠도 좋다고 하네요. 노래 연습 튜브도, 피부 관리 컨텐츠, 오, 많네요. 아이디어 분들이, 우리 팬분들이 아이디어가 정말 많습니다. 제공. 그래서 오늘도 촬영하고 왔고, 이제 내일도 또 아시다시피, 네이버 나우의 TV 나가는 그게 있죠. 또 밤에 있고, 그 전에도 하나 또 스케줄이 있습니다. 내일 스케줄은 2개 띄어요. 노래하는 콘텐츠 들어다가 폴라로이드 꾸미기. 오, 우리가 스텝 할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해도 괜찮다고. 네, 감사해요. 멤버들이랑도 같이 찍어주세요. 오, 좋아요. 팔찌값 버는 막내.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박 나야죠, 대박! 이게 반바지네. 대박이 나야죠. 패션도 있고. 오, 재밌네요. 스케줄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떵이 자주 봐서 좋다고. 저도 자주 봐서 좋아요. 제가 우리 팬분들이랑 그때 약속했잖아요. 제가 열심히 해서, 많은 모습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다고. 그래서 아마 요번 연도 말에나 또 말이나 내년 초 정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좀 팬분들 놀라실 만한 걸로도 또 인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도 생방송 마지막 밤에 하고, 그 전에도 뭐 하나가 있어. 아마 내일 있는 거는 내일 당일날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일 낮부터 스케줄하죠. 낮에 하고 저녁에 하나 더 하고. 카메라 보고 숨 마셔도 재밌다고. 감사합니다. 오늘 라방은 약간 아무래도 밤이니까 제가 텐션 살짝 낮췄어요. 살짝 낮춰서 조금 약간 진지한 느낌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뭐지 뭐지 라고 하시네요. 아프지만 마. 아프면 열심히 한 거 다 부질없다고. 맞아요. 안 아플게요, 여러분. 코로나 진짜 조심하세요. 오늘도 코로나 정말 확진자 많아서 너무 걱정인데 우리 인스피릿 아프면 안 돼요.
두근두근하다고. 네. 하고 요즘에 회사도 정말 자주 가요. 회사도 자주 가서 회사 울림 식구분들과 아이디어 회의도 정말 많이 하고 사장님도 많이 만나서 요즘에 사업가 사장님이랑 만나서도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계속 그래요. 건강 지키자고. 네. 오빠 오늘 미모 무슨 일이야? 콕콕. 감사합니다. 오빠도 코로나 조심해요. 다음 주에 백신 맞아요. 그죠? 빨리 백신 저도 맞아야 되는데 아직 못 맞았어요. 전 백신을. 아, 빨리 맞아야 될 텐데 아직 못 맞았네요. 좀 일을 정리하고 계속 준비하고 이러느니라고 맞지 못했습니다. 오늘 얼굴 너무 좋다고. 응? 네. 멋지다고 감사합니다. 최고. 사랑해 우리 당신이 그리워요. 저도 너무 그리워요. 우리 팬분들 너무 그립습니다. 빨리, 물론 지금은 여러 콘텐츠들로 인사드리지만 빨리 코로나 종식돼서 대면으로 너무 만나고 싶어요. 우리 대면으로 만난 날까지 같이 버텨보아요. 화이팅! 건강합시다. 제가 우리 팬분들의 건강 지킴이가 되어드릴게요. 유튜브로 많이 많이 인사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비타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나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오늘도 하나 뭐 찍었고, 다음 주도 또 뭐 찍을 거고요. 계속 계속 촬영할 예정입니다. 성종튜브 재밌게 여러분들께 다양한 모습으로 조금 라이브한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많이들 반응 보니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사실 한시름 났어요. 왜냐면 유튜브가 잘하면은 너무 좋은 콘텐츠인데 잘못해버리면은 사실 재미도 없어질 수도 있고 좀 그럴 수 있었을 텐데 편집도 너무 잘해주셨었고 또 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가장 좋은 건 팬분들이 가장 좋아해 주셔서 그리고 그걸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도 대중분들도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 시작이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열심히 할게요. 아, 여러분들 다들 퇴근은 하셨나? 퇴근하셨나요? 9시 반인데. 성종튜브라고 치면 나오는 건가요? 그게 인피니트 채널로 들어가면은 유튜브에 인피니트 치면 채널로 들어가면은 그게 성종 오늘 올라온 게 있어요. 네. 그러면 볼 수 있어요. 유튜브에다가 인피니트 치고 채널로 들어가서 거기에 최근 영상 뜬 게 하나 오늘 올라온 게 있어요. 6시에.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유튜브 댓글 썼는데 오빠 몇 분이던 몇 시간이던 카메라만 쳐다봐줘도 최고임. 감사합니다. 밥은 오늘 안 먹었어요. 오늘 저녁 안 먹었어요. 내일을 위해서. 아, 내일 사진도 찍고 또 그 네이버 나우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좀 양보했어요. 제 얼굴 붓기를 위해서. 아, 살 빼야 되는데 더.
세심하다고. 아무 말 안 하고 카메라만 봐도 재밌다고. 진짜 말 안 해볼까? <laughs> 진짜 말 안 해볼까? <laughs> 짜랑해라고. 지금 하고 올게요. 밥 잘 먹고 다녀요. 네, 우리 여기 라방 보고 있는 팬분들은 진짜 맛있게 밥 먹어야 돼요. 만약 늦게 야근까지 한 사람은 꼭, 꼭 저녁 챙겨 먹고. 안 먹으면 아야하고 면역력 안 좋아져요. 면역력 키워야 돼요, 우리 모두도. 그래야 코로나 저리 가라 할 수 있으니까. 밥 안 먹으면 부모님 걱정 안 해요? 걱정하시는데 그래도 이제 일이니까. 독서실에 책 펴놓고 오빠랑 라방하는 중. <laughs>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공부하면서 라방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도움 될 거야. 그래야 힘이 나니까. 네, 배고프지만 이렇게 우리 팬분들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보니까 배 하나도 안 고파요. 크크크, 유튜브. 제가 오늘도 유튜브 1편 찍고 왔어요. 오늘 찍은 게. 야, 이게 스포해도 되나? 회사한테 연락 오는 거 아니야? <laughs> 1편 찍고 왔는데 오늘 거보다 더 재미있지 않을까. 제 예상입니다. 오늘 재밌게 찍고 왔어요. <laughs> 1편. 0편이잖아요, 지금은. 오늘 공개한 건. 그리고 인터뷰고. 그리고 오늘 1편 할 거를 찍고 왔어요. 낮에. 기대대종, 기대대종. 두근거리다고 저도 두근, 두근, 두근 합니다. 어떻게 나올지 두근, 두근, 두근 합니다. 나 배꼽 빠진다, 성종이. <laughs> 배꼽 빠질 준비 해주세요. 근데 내 이렇게 반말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반말이란다. 존댓말 하는 게 좋아요? 지금 라방할 때, 인스타 라방할 때 반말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존댓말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어떻게 하는 게 좋나? 고인물이니까 회사 연락 두려워하지 마. 맞아요. 저 고인물이라 회사 하나도 안 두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스포도 하고 있죠. 스포도. 성종 재밌다니까 좋당. 맞아요. 우리 팬분들. 유튜브 보면서 울었다고 감사해요. 반말로? 그럼 제가 지금부터 반존대 할게요. 약간. 반말도 했다가. 성종이가 오늘 1편을 재밌게 찍고 왔으니 기대 많이 해줘. 재미있을 거야. 다시 켜졌죠?
오케이, 오케이. 사실은 와가 편한 대로. 반말. 반말 좋다고 하네. 알았어요. 반말로 해드릴게요. 반말하는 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습관이 안 돼서 고민이네. 오빠 오늘 나온 거 비하인드 있어요? 비밀이에요. 비밀. 쉿. 아, 반말. 아, 반말하는 게 또 반말하니까 어렵네. 이게 반말인가? 무튼 기대 많이 해줘. 내가 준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게 언제 또 공개될지 모르고 뭐 언제 될지 모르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 내가 약속했잖아. 우리 팬분들과. 그러니 약속했으니 한번 잘 해볼게. 머리 색깔 변화 없어요? 변화는 없지요. 똑같지요. 뿌염했어요. 뿌염. 월요일 날인가? 화요일 날? 아, 화요일 날 뿌염했어요. 뿌염도 하고 뭐도 하고 했어요. 재밌당. 재미지네요. 아, 내일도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내일 네이버 나우에서도 재미있게 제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전에 있는 낮에 있는 스케줄도 재미있게 할 거고, 내일도 영차 영차 열심히 할게. 뭐야, 왜 오글거리지? <laughs> 그러니까 반말하면 나 너무 오글거려. 아, 내 스타일 아닌가 봐요. 컨텐츠 셀프 염색도 해달라고. 오빠 이목구비 자기주장 너무 심하다. 심하지? 내 눈이고 코고 입이당. 오빠 드라마 보는 거 있어요? 아, 저는 드라마 마인 끝났잖아요. 마인 재밌게 봤거든요. 마인 보고, 아, 지금은 사실 보는 드라마 없어요. 빨리 드라마 봐야 되네. 드라마 재밌는데. 제가 드라마에 나와야죠. 그쵸? 그래야 재밌지. 완전 기대 중이라고. 위층에서 쿵쿵 뛰고 있는, <laughs> 쿵쿵 뛰는 소리 들리려나? 멕시코. 다이어트 그만해야 된다고. 라이브도 웃기면 어떡해. 아, 아유, 웃기나요? 아유, 그래, 우리 또 이렇게. 아, 우리 또 팬분들이 이렇게 재밌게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재밌다. 재미지다. 쌩얼 입술 생기가 저한테 다 뺏어갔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라이브도 웃기다 하고. 콕콕콕. 저는 지금도 렌즈 꼈어요. 아니, 렌즈 안 꼈어요. 저 지금 여기 안경 있어요. 제 안경이에요. 안경입니다. 젠틀몬스터 안경. <laughs> 다행이. 오빠 최근에 보셨던 영화. 아, 영화는, 나는 영화를, 나 최근에 뭐 봤지?
영화 최근에 본 게 없네. 최근에 본 게 없어요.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공포 영화 나오잖아요. 랑종. 랑종 그거 보러 가야지. 요즘 새로 생긴 취미 있어요? 요즘에 새로 생긴 취미는, 팬분들 생각하기? <laughs> 죄송합니다. 요즘 취미는, 제가 생긴 취미는, 딱히, 옷 사기? 옷 요즘에 사는 거 좋아하고, 옷 보러 다니기. 요즘에, 원래 패션에 관심 있었는데, 요즘에 패션에 관심 없다가 다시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너무너무 보고 싶고, 유튜브로 넌 여러 가지 스케줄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종아 2PM 우리 집 커버해달라고. 아, 그쵸. 너무 2PM 선배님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우리 집 너무 노래 좋죠. 그 커버해도, 야스, 야스. 역시 연예인. 쫑이 무서운 거 잘 봐요. 너무 잘 봐요. 너무 잘 봅니다. 나동이라고. 여러분, 오늘 잠도 푹 주무시고 내일도 성종이가 또 이제 또 생방 그거 저녁에도 있고 또 낮에도 뭐 하고 또 낮에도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내일도 즐겁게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 내 꿈 꿨으면 좋겠네요. 안녕. 또 금방 찾아올게요. 안녕. 내일 스케줄 이제 아침에 나가야 돼서 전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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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가기 싫어. 라방 해줘서 고맙다고. 제가 더 고마워요. 이렇게 늦은 이제 자야 될 시간에, 일하는 시간에 저한테 이렇게 놀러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최고. 하트. 우리 자주자주 만나요. 제가 자주 못 보면은 컨텐츠나 여러 가지 방송으로 인사 못 드리면 제가 이렇게 또 라방도 많이 켜드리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덕분에 오늘도 꿀잠 예약, 예약, 예약. 안녕.